대답 멈춰! 대답 멈춰!
안 했어. 애초에 할 생각도 없었어.
사람 간의 언어폭력과 감정폭력을 막기 위한 방안으로 멈춰 프로젝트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언어폭력이 발생했을 때 다른 사람들을 방어자로 참여시키는 프로젝트입니다. 황으뜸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무아! 무야호!
서울의 한 장소, 무야호에 미친 사람이 주구장창 무야호만 해댑니다.
야, 밥 먹으러 안 가냐?
아니 뭐야. 아 근데 밥을 먹긴 먹어야 되겠네.
뭐 먹지? 나 땡기는 거 있는데.
뭐?
얼큰한 경상도식 소고기 무야호! 무야호! 무야호!
무야호가 계속되자 피해자가 멈추라고 소리칩니다.
멈춰!
외침을 들은 다른 사람들도 외칩니다.
멈춰!
멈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언어폭력이 계속되면 물을 뿌려줍니다.
아십니까? 예, 알죠, 알죠. 자, 무한! 무야!
이곳은 다른 장소, 이곳에서도 언어폭력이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할 게 없는 게 아니라 네가 고르는 거지.
골라야지, 알바자리.
아니 그냥 네가 너무 고르잖아 솔직히 말해가지고.
아니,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야 되니까.
하고 싶은 거 아니 조성준 군 봐봐, 이거 힘들어 저거 힘들어 이것저것 생각하다 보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면 네 인생 어떻게 할래?
아니
근데 나이 좀 먹었으면 자기 인생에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야. 남의 주머니에 돈 빼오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야 조성준 군.
아는데 그 상하선은 내가 뭔가 육체적으로 좀 많이 힘드니까.
아니 이거 힘들다 저거 힘들다 이거 안 된다 저거 안 된다 그거 생각하면 언제 알바할래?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알바가 없네. 아니 빨리 지금 조성균 군, 조성균 군,
꼰대의 언어폭력이 계속되자 피해자가 멈추라고 소리칩니다.
멈춰!
이렇게 꼰대의 언어폭력이 멈추지 않을 시 물을 뿌려줍니다.
성준아 진짜 정신 차리고 살아야 돼. 다 힘들어, 다 힘들어. 안 힘든 사람이 어딨냐? 야나나 어쩌면 복지정책이야. 답답을 해. 하다가 내가 약간 기분이 나빠. 그럼 멈춰를 해.
멈춰!
그럼 멈춰 하는 거야.
기분 나빠 지금.
뭐가 기분 나빠?
멈춰!
뭘 멈춰?
얼굴 치워. 멈춰.
못생긴 멈춰! 얼굴 촌스러운 멈춰!
멈췄어.
얼굴 멈춰! 성준아 너 개인기 있잖아.
개인기 보여줘?
어 개인기.
자, 오늘도 돌아온 성준이의 재미있는.
성준이 멈춰! 재미없는 거 멈춰! 노잼 멈춰! 노잼 멈춰!
왜 이렇게 멈출 게 많아?
<laughs> 다 멈춰야 돼.
어?
내가 너 봤는데 내가 네 혼낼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혼내는 거 멈춰! 꼰대 멈춰!
야 꼰대가 아니라 너를 고쳐주고 싶은 마음이야.
꼰대 멈춰! 고쳐주는 거 멈춰!
멈춰 멈춰!
너나 고쳐!
멈춰를 멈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멈춰!
어?
야, 이제 안 멈추면 물 뿌린다. 이거 바로 물 뿌린다.
아, 그러려고 준비한 거야?
어색한 리액션 멈춰. 너 어디 사람이지?
나?
대답 멈춰. 대답 멈춰.
안 했어. 애초에 할 생각도 없었어. 기다리고 있었어.
<laughs> 아, 그래?
언제 멈추나. 어? 식상하고 멈춰.
식상하다고? 야, 이게 왜 식상해?
식상해. 그러면
야, 삐진 거 멈춰. 못생긴 멈춰. 웃어 웃어. 정색 멈춰. 어, 정색 안 멈춰? 안 멈춰 안 멈춰 안 멈춰.
<laughs> 진짜로 뿌리네. <laughs>
야, 삐진 거 멈춰.
어?
야, 멈춰. 야, 멈춰라고 했을 때 안 멈췄을 때 뿌려야 된다.
아,
아니야, 지금 아무렇게나. 야, 뭐, 야, 물 뿌리는 거 멈춰.
어? 방어기제 멈춰.
물 뿌리는 거, 아니야.
방어기제 멈춰. 말 멈춰. 숨 멈춰.
아니야, 그냥 뿌리려 하잖아.
숨 쉬지 마.
아니야, 저 숨을 어떻게 멈춰. 물 마시는 거 멈춰.
응?
멈춰. 숨 멈춰. 심장 멈춰. 야, 야, 그냥 뿌리면 어떡해. 아, 제발. 아!